세 가지 소원. 세 가지 소원. 옛날에 가난한 사람과 부자가 살았대. 부자는 조금이라도 무엇이 생기면 꽉 쥐고 놓지 않아 부자가 되었지. 어느 날 흰 머리에 긴 수염을 한 할아버지가 마을로 오셨어. 한참 동네를 살피다가 부잣집으로 갔지. 계십니까? 길 가던 나그네인데 하룻밤 재워 주십시오. 계시... 우리 집에서 떠돌면 재울 방이 없으니 딴 데로 가시오. 부자는 할아버지를 쫓아버렸대. 할아버지는 다시 동네를 살피다가 가난한 사람의 집으로 갔어. 계십니까? 길 가는 나그네인데 하룻밤 재워 주십시오. 네, 추, 누추하지만 편히 쉬었다 가세요. 주인네는 반갑게 맞아 주었어. 그리고 조금 있는 쌀로 맛있게 밥을 지어 대접해 주었지. 대, 대접했대. 다음날 아침에도 밥을 잘 지어 대접했더니 다 먹고 할아버지가 웃으며 말했어. 덕분에 잘 쉬었네. 자네에게 소원이 있다면 세 가지만 말해보게나. 글쎄요. 그냥 반듯한 기와집에서 살고 싶어요. 또 곳간에 쌀가 반이나 있으면 좋겠어요. 또 외양간에 소 몇 마리 있었, 있으면 좋겠어요. 울룩팡팡 갑자기 천둥 소리가 났더니 할아버지가 온데간데 없었어. 깜짝 놀라 주위를 보니 초가집은 으리으리한 기와집이 되었고 깜짝 놀라 주위를 본 곳간에 살과 바니가 가득 외양간에는 송아지가 울고 있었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덕분에 부자가 되었어요. 할아버지는 아마도 산신령이었나 봐. 이 소문을 들은 부자가 너무나 속이 상했어. 이럴 줄 알았으면 그 할아버지한테 잘할걸. 빨리 쫓아가서 할아버지를 모셔와야지. 부자는 말을 타고 막 달려갔어. 하루 종일 달리던 부자는 그만 지, 지쳐 쉬고 있었지. 그때 어디선가 할아버지가 나타나셨어. 할아버지는 잘문을 내어치고 이렇게 모셔가려고 왔어요. 고맙지만 난 바빠서 그럴 수 없네. 대신 내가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겠네.
나는 너무 기뻐서. 왜냐하면 손님 대접도 않고 공짜로 소원을 이루게 되었으니. 무슨 소원을 말할까? 부자는 빨리 집에 가서 소원을 말하고 싶었어. 이리야, 어서 가자. 그런데 이미 지쳐버린 말은 걸음이 느렸지. 에이, 이놈의 말 다리나 부서져라. 히잉, 세상에 정말 말의 다리가 부서졌지 뭐야. 한 가지 소원이 이루어진 거지. 그러자 부자는 속이 부글부글 끓었어. 소원 하나를, 소원 하나를 아깝게 써버렸고 더구나 말도 쓰러져 오도 가도 못하게 되었으니. 에이, 이놈의 말 꼴도 보기 싫다. 어, 그랬더니 정말 말이 살려주는 게 아니었어. 소원 두 가지를 써버린 거야. 말이 없으니 부자는 터벅터벅 길을 갔지. 너무 힘들었어. 아이고, 그놈을 말이라도 있었으면 했더니 진짜로 말이 다시 나타났대. 이렇게 해서 소원 세 가지를 모두 쓰고 말았대. 처음부터 부자가 할아버지에게 친절히 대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끝.